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내가 뭘 잘못했길래 계속 안 좋은 일만 일어나지? 실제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성인 10명 중 8명이 인생이 불공평하다고 느낀 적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과가 나쁘게 나올 때 우리는 절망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4000년 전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가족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말 그대로 인생 망작의 연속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년의 이야기 끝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그는 당시 세계 최강국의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수백만 명의 생명을 구하는 영웅이 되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이스라엘 땅에 살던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년에게는 특별한 점이 있었어요. 바로 생생한 꿈을 꾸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늦은 나이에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낳아준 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요셉에게만 특별한 채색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현대로 치면 명품 옷을 입히고 다니는 셈이었죠. 17살 소년 요셉은 순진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는 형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들, 내가 어젯밤에 신기한 꿈을 꿨어요. 우리가 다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는데 형들의 단이 내 단 주위에 둘러서서 절을 하는 거예요. 형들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집니다. 뭐? 내가 우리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는 소리야? 또 다른 꿈도 이야기했습니다. 이번엔 해와 달과 11개의 별이 나에게 절하는 꿈이었어요. 이번에는 아버지도 꾸짖었지만 마음속으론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을 거라고 직감했어요. 하지만 형들은 달랐습니다. 질투와 분노가 마음속 깊이 뿌리내리기 시작했거든요. 몇 달 후 형들이 세겜 근처에서 양을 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형들 안부를 물어보라고 했어요. 요셉은 기꺼이 약 80km가 넘는 먼 길을 나섰습니다. 멀리서 요셉을 본 형들의 반응은 충격적이었어요. 저기 꿈쟁이가 온다. 이번이 기회다. 저 녀석을 없애버리자. 그래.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맹수에게 찢어 죽었다고 하자. 얼마나 무서운 계획인지요. 형들의 질투가 이제는 살의로 바뀐 거예요. 맏형 르우벤만이 말렸습니다. 피를 흘리지는 말자. 저 구덩이에 던져넣기만 하자. 나중에 몰래 구출할 생각이었거든요. 요셉이 도착했을 때 형들은 갑자기 그를 붙잡았습니다.
그 아름다운 채색 옷을 벗기고 깊은 구덩이에 던져 넣었어요. 형들, 제발요. 왜 이러세요? 요셉의 절규는 황량한 광야에 메아리칠 뿐이었습니다. 형들은 차갑게 등을 돌리고 식사를 시작했어요. 동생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말이에요. 그때 멀리서 낙타 행렬이 보였습니다. 이스마엘 상인들이 향료를 가지고 애굽으로 가는 중이었어요. 형 유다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저 녀석을 죽일 필요 없이 상인들에게 팔아버리자. 결국 그들은 요셉을 은 20개, 현재 가치로 약 80만 원에 팔아버렸습니다. 친동생을 노예로 팔아넘긴 거예요. 요셉은 밧줄에 묶인 채 낙타 등에 실려갔습니다. 고향을 뒤로하며 생각했을 거예요. 하나님, 제 꿈은 뭐였나요? 애굽은 당시 세계 최고의 문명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에게는 절망의 땅이었어요. 그는 노예시장에서 바로의 근위대장 보디발에게 팔려갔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달랐어요. 하지만 요셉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부지런히 일했고 성실했고 정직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보디발도 알아봤어요. 이상하다. 이 히브리 노예가 하는 일마다 잘 되는군. 그래서 점점 더 큰 일을 맡겼고 마침내 집안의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겼습니다. 노예였지만 사실상 보디발 가문의 CEO가 된 거였어요. 현대로 치면 외국인 인턴이 몇 년 만에 부사장이 된 셈이죠. 30살 가까운 나이가 된 요셉은 건장하고 잘생긴 청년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눈독을 들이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보디발의 아내였습니다. 요셉아, 나와 함께 있자. 현대로 치면 사장 부인이 직원을 유혹하는 상황이었어요. 거절했다간 해고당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요셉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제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범죄하리이까? 그는 성공보다 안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양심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유혹했지만 요셉은 계속 거절했어요. 어느 날 집에 아무도 없을 때 그녀가 요셉의 옷을 붙잡았습니다. 요셉은 옷을 벗어던지고 도망쳤어요. 분노한 그녀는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남편에게 거짓말을 꾸며냈어요. 당신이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 했어요. 요셉은 변명할 기회도 없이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이때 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하나님, 제가 옳은 일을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애굽의 감옥은 끔찍한 곳이었지만 여기서도 요셉은 다른 모습을 보였어요. 원망하지 않고 다른 죄수들을 도왔고 성실하게 행동했습니다. 마침내 간수장이 모든 일을 요셉에게 맡겼어요. 노예에서 집사가 되고 이제는 감옥의 관리자가 된 거예요. 요셉에게는 어디서든 리더가 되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들어왔습니다. 이들은 왕의 음식을 담당하던 고위직이었는데 뭔가 실수를 해서 감옥에 온 거였어요. 어느 날 아침 이들이 근심하고 있었습니다. 어젯밤에 이상한 꿈을 꿨는데 해석해줄 사람이 없네요. 요셉이 말했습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나이까? 청컨대 내게 말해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사흘 후 복직되리라는 것이었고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은 사흘 후 처형되리라는 것이었어요. 정확히 사흘 후 바로의 생일에 요셉의 해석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요셉은 복직되는 술 맡은 관원장에게 부탁했습니다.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저는 억울하게 갇힌 사람입니다. 하지만 관원장은 복직되자마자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인간이란 참 이기적인 존재죠. 시간이 흘렀습니다. 1년, 2년. 요셉은 철저히 잊혀진 존재가 되었어요. 2년이 더 지났을 때 애굽의 왕 바로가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7마리의 살찐 소를 7마리의 파리한 소가 잡아먹고 7개의 실한 이삭을 7개의 마른 이삭이 삼켜버리는 꿈이었어요. 바로는 불안했습니다. 애굽의 모든 박사들과 술사들을 불러 모았지만 아무도 해석하지 못했어요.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갑자기 기억했습니다. 아, 왕이시여, 감옥에 있는 히브리 청년이 꿈을 잘 해석합니다. 요셉은 급히 감옥에서 나와 면도하고 옷을 갈아입고 왕 앞에 섰습니다. 13년 만에 처음으로 높은 지위의 사람 앞에 선 거였죠. 바로가 말했습니다. 내가 꿈을 들으면 능히 해석한다고 들었다. 요셉의 대답이 놀라웠어요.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13년간의 고난이 요셉을 겸손하게 만들었던 거죠. 요셉은 꿈을 해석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이신 것입니다. 7해 풍년 후에 7해 흉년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대책도 제시했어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풍년 때 곡물의 5분의 1을 거두어 저장하소서. 바로와 모든 신하들이 감탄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찌 찾을 수 있으랴. 바로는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나는 왕위로만 너보다 크리라. 그 순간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노예에서 총리로 13년 만에 대역전이었어요. 바로는 인장 반지를 요셉의 손에 끼워주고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목걸이를 걸어주었습니다.
30세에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전국을 다스리게 되었어요. 풍년 7해 동안 요셉은 부지런히 곡물을 저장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불만이었을 거예요. 왜 좋은 곡식을 창고에만 쌓아두느냐? 하지만 정말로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애굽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나라에 극심한 기근이 들었어요. 그런데 애굽은 달랐습니다. 요셉이 저장해둔 곡식이 있었거든요. 세계 각국에서 사람들이 애굽으로 양식을 사러 왔습니다. 요셉의 지혜로 애굽은 세계의 구원자가 된 거였어요. 기근은 가나안 땅에도 심했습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아들들에게 말했어요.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가서 사와라. 형들이 애굽에 도착해서 총리 앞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 순간 요셉의 어린 시절 꿈이 현실이 된 거예요. 요셉은 형들을 알아봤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13년 세월이 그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놨거든요. 요셉은 마음속으로 울컥했지만 감정을 숨기고 거칠게 말했어요. 너희는 정탐꾼이다. 아닙니다. 우리는 12형제였는데 막내는 아버지와 함께 있고 하나는 없어졌습니다. 하나는 없어졌습니다. 얼마나 차가운 표현인가요? 그들은 요셉을 죽인 것처럼 여기고 있었던 거예요. 요셉은 형들을 시험해보기로 했습니다. 너희 막내 동생을 데려와라. 그때까지 너희 중 한 명은 감옥에 있을 것이다. 형들은 서로 히브리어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아우의 일로 범죄했도다. 그가 애걸할 때 듣지 않았더니. 요셉은 이 말을 다 이해했지만 모르는 척했어요. 하지만 너무 마음이 아파서 돌아서서 울었습니다. 곡식이 떨어지자 형들은 베냐민과 함께 다시 애굽으로 갔습니다. 요셉은 친동생 베냐민을 20년 만에 보는 순간 감정이 북받쳤어요. 요셉은 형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고 베냐민에게 다른 사람보다 5배나 많은 음식을 주었습니다. 다음 날 떠날 때 요셉은 마지막 시험을 준비했어요. 베냐민의 자루에 자신의 은잔을 넣어둔 거예요. 형들이 성을 나간 지 얼마 안 되어 요셉의 청지기가 쫓아가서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뇨? 은잔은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왔습니다. 형들은 절망했어요. 또다시 동생을 잃게 된 거죠. 이때 유다가 나서서 간청했습니다. 제발 이 아이 대신 저를 종으로 삼아 주십시오. 과거에 요셉을 팔자고 제안했던 그 유다가 이제는 동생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겠다고 나선 거였어요. 요셉이 소리쳤습니다. 모든 사람을 내게서 물러가게 하라. 그리고 형들과 단둘이 남았을 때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형들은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20년 전에 죽었다고 생각했던 동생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었던 거거든요. 나는 당신들이 애굽에 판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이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나이다. 얼마나 놀라운 말인가요? 요셉은 형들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이었다고 해석한 거죠. 이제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요셉은 동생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울었습니다. 20년 만에 감동적인 재회였어요. 이 소식이 바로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바로도 기뻐하며 요셉의 가족을 애굽으로 초대했어요. 형들이 가나안에 도착해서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요셉이 아직 살아있어서 애굽 온 땅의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야곱은 처음에 믿지 않았어요. 20년 동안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살아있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요셉이 보낸 마차들을 보고서야 믿었습니다. 조카도다. 내 아들 요셉이 아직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야곱은 가족 70명과 함께 애굽으로 이주했습니다. 20년 만에 아버지와 아들이 재회했을 때 둘은 서로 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야곱이 말했습니다. 내가 아직 살아있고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다. 흉년은 계속되었지만 요셉은 백성들을 지혜롭게 다스렸습니다. 씨앗을 주고 수확의 5분의 1만 세금으로 걷었어요. 다른 나라들의 50% 세율에 비해 매우 관대한 정책이었죠. 야곱이 17년 후 죽을 때 형들은 걱정했습니다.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요셉이 우리에게 복수하지 않을까? 하지만 요셉의 대답은 놀라웠어요. 두려워 마소서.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요셉은 110세까지 살았습니다. 임종하기 전에 마지막 말을 남겼어요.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돌보시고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올리시리라. 그때 내 해골을 여기서 메고 올라가겠다고 맹세하라. 400년 후 정말로 모세가 요셉의 유골을 가지고 이집트에서 나와 가나안 땅에 장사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요셉의 인생은 정말 불공평한 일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형들의 질투, 노예로 팔림, 억울한 누명, 감옥살이. 누구라도 원망할 만한 상황들이었죠. 하지만 요셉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원망 대신 성실을, 복수 대신 용서를, 절망 대신 희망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그 모든 고난이 무의미한 게 아니었다는 것을, 더 큰 계획의 일부였다는 것을 말이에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요셉의 이야기는 말해줍니다. 지금의 고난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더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신다는 것을요. 요셉처럼 성실함을 선택하세요. 정직함을 선택하세요.
용서를 선택하세요. 그러면 언젠가 여러분도 고백하게 될 거예요. 아, 그때 그 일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구나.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구나. 요셉이 17세에 꾼 꿈은 30년 후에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때로 늦은 것 같지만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꿈도 포기하지 마세요. 요셉처럼 끝까지 믿음을 잃지 마세요. 지금의 시련이 내일의 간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눈물이 내일의 기쁨이 될 수 있어요. 요셉의 이야기는 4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절망의 구덩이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인생에도 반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도 요셉처럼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함이었구나. 여러분의 인생도 누군가에게는 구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